안녕하세요. 수입차 비교 견적 전문 업체 자판입니다. 오늘은 BMW 3월 프로모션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이번 달은 전 모델 할인이 올라갔는데요. 특히 5시리즈 그리고 SUV 라인 X시리즈는 정말 높은 할인을 보여주고 있네요. 차량 희망하셨던 분들은 선점하셔도 될 것 같네요. 실시간 재고 정보와 프로모션은 저희 자판에서 최적의 조건으로 안내 도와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할인이 높은 트림 위주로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영상에 나오지 않는 모델도 개별 문의 주시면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할인이 높은 X시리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X3, X4입니다. X3는 최대 프로모션 1600만원 높은 할인 보여주고 있네요. X4 모델도 X3와 동일하게 최대 프로모션은 1600만원입니다. X3 같은 경우 2월 중순 이후 추가 할인이 진행되었던 모델이지만 이번 달은 더 높은 할인 보여주고 있네요. 차량 희망하셨던 분들은 선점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x5, X6입니다. BMW 최고 인기 모델 x5 최대 프로모션은 1600만원 할인 보여주고 있네요. x6 모델도 최대 프로모션 1500만원입니다. x5 인기 트림은 항상 재고가 부족한 모델입니다. 차량 희망하시는 분들은 저희 자판에서 실시간 재고 정보 신속하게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X7입니다. 작년 연말 할인 이후 지속적으로 할인이 높아지고 있는 모델입니다. 전체 트림 1800만원 할인 보여주고 있네요. 오늘 알려드리는 프로모션은 각 공식 딜러사 최대 할인 취합 후 안내드리고 있으나 재고 소진에 따라 프로모션 달라질 수 있는 점 참조해주세요. 장기 렌트 또는 리스로 진행하시는 경우 영상에 나오는 프로모션보다 더 높은 할인 적용될 수 있도록 확실하게 조건 맞춰보겠습니다. 다음은 3시리즈입니다. 차량 가격 대비 높은 할인을 보여주고 있네요. 가성비 수입차를 찾으시는 분들에게 정말 좋은 모델입니다. 두 번째 4시리즈입니다. 항상 할인이 적은 모델이었는데요. 이번 달은 최대 프로모션은 850만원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 번째 5시리즈입니다. 저희 자판에서도 가장 문의가 많은 모델인데요. 할인도 점점 올라가서 이제 최대 프로모션 1100만원입니다. 그리고 5시리즈는 선점이 가장 중요한 모델 중 하나인데요. 저희 자판으로 문의주시면 실시간으로 재고 파악 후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i5 모델도 2월 대비 더 높은 할인 보여주고 있고 최대 할인은 1900만원입니다. 이번 달 구매 시점인 것 같네요. 다음은 6시리즈입니다. 단종 이야기가 나오는 모델인데요. 이번 달도 높은 프로모션 유지되고 있네요. 최대 프로모션은 1600만원입니다. 마지막 모델 7시리즈입니다. 대형 세단이지만 정말 인기가 높은 모델이죠. 2월보다 할인이 더 높아졌네요. 차량 희망하셨던 분들은 저희 자판으로 개별 문의주세요. 각 딜러사 실시간 최대 할인 비교 후 국내 최저가 안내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최근 BMW 파이낸셜 이용하시는 분들을 대상으로 좋은 혜택을 주고 있는데요. 하지만 각 모델별 조건 차이가 있습니다. 저희 자판으로 문의주시면 모든 조건 비교 견적 후 최적의 조건으로 안내 도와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